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욱TV의 이수욱 PD입니다. 이수욱TV라는 1인 미디어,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을 제가 운영을 하면서도 다른 것과의 차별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많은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 보면 젊은이들이 운영하는 엔터테인먼트도 있고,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고, 또 국내로 보면은 이제 좌파적 시각, 우파적 시각, 어떤 이렇게 진영 간의 그런 논리에 의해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표방할 수 있는 거는 한쪽으로 쏠려가는 방송은 하지 않으려고 좀 가급적 제가 노력을 합니다. 뭐냐면은 이수욱 PD의 눈으로 본 어떤 뉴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뉴스가 지금 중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거는 이수욱의 시사 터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뉴스 중에서 큐레이션된 이수욱 PD의 시각으로 본 뉴스를 콕 집어서 보는 그런 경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팩트를 그냥 전해주는 매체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이미 공중파도 있고 케이블 채널도 많으니까. 그러나 그런 것보다는 뉴스를 재해석해주는, 이수욱 PD의 눈으로 올바르게 보는 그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채널을 개설한 거죠. 어떨 때는 엔터테인먼트 기능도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한 거를 올리기도 하고 이럽니다. 나훈아 씨의 테스 형이 갑자기 이렇게 떠오르면 그걸 제가 직접 한번 불러서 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런 1인 미디어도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그런 방향성은 예전에 초기에 1세대, 2세대에 있었던 일이고 지금은 이제 너무 2.5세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인 미디어도 좀 이렇게 좀 뭔가 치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1인 미디어지만 하나만 하지 않는, 우리 이제 전문적으로 해야 된다, 성공을 한다고 딱 그러고 달려가지요. 그러나 좀 한 단계 넘어가면은 여러 가지가 종합적으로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저는 선점해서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수욱TV가 오늘 현재 그 구독수가 616명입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1000명이 넘어가야지 이제, 광고도 붙고 흔히 얘기하는 확산이 되고, 이렇게 확대가 되는데, 그거에 지금 딜레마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이제 motivation이 돼서 이렇게 바퀴가 계속 굴러가려면 뭔가 이렇게 지속 가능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저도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 그냥 보시고 그냥 나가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여러 번 이렇게 간청을 하면은 한 번 정도 구독해 놓으시면 돼요. 구독해 놓으시고, 또 요새는 알림벨이라고 해서 그 종 모양의 그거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그게 저한테 반응이 들어오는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송이 다시 되는, 재반복돼서 가는, 이건 제가 믿을 수 있을 만큼의 방송의 질을 높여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걸로 승부수를 띄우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수욱TV 시사터치라고 돼 있는 것도 엑스스플릿이라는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지금 방송을 내보내드리고 있고, 이것을 다시 재편집해서 자막 처리를 한 후에 보시기 편하게 제가 또 자막 처리를 하고 약간의 편집, 중복되거나 제가 말이 좀 이렇게 씹힌 경우 이런 경우에 좀 빼고 편집을 해드리는 좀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수고를 제가 마음껏 할 수 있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그럼 한 꼭지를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거의 뭐 오늘 이 시간까지, 원래는 오늘 오후 정도면은 윤곽이 드러나게 돼야 되는데, 제가 이제 낮에부터 CNN이나 저희 집에 이제 CNN도 되고 폭스TV도 되거든요. 블룸버그도 되고 다 되는데, IPTV를 보기 때문에 이게 되는데, 바이든이 먼저 승리 그런 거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방송으로 발표를 한다는 의미는 그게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 시간대만 해도 바이든이 이긴다라고 약간 좀 밀렸어요, 사실. 트럼프가 너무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바이든이 좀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발표를 딱 하더라고요. 자, 이제 그랬는데 그러자마자 이제 1시간, 2시간 이후인가 백악관에서 직접 트럼프가 또 발표를 했어요. 승리를 장담했죠. 그러면서 또 이제 여차하면은 소송을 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엎치락 뒤치락해서 혼란으로 좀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거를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상으로 한국 시간 저녁, 거기는 이제 새벽에서 아침이 들어오는 시간에 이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이 예상했던 여론조사도 존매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의 여론조사 자체가 지금 과연 이 여론조사가 필요하냐 이런 부분이 지금 딜레마에 빠졌는데, 첫 번째는 사전투표한 것이 다 틀려버리는 거예요. 예? 그것도 틀려버리고, 그리고 샤이 트럼프라고 해서 지난번에 힐러리랑 해서 이길 때 힐러리가 압도적으로 여론조사에서 이기고 있었는데 트럼프가 뺏어왔지 않습니까? 지금 똑같은 상황이 그걸 뭐 보정 작업을 통해서 뭐 여론조사 그 보정 작업을 통해서 다 했다 그러지만 또 예상치도 못했던 변수가 막 튀어나오기 시작했어요. 그 튀어나오는 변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거는 여론조사에 제대로 포함이 안 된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한테 너무 유리하게 나왔던 그 여론조사가 이게 오히려 샤이 트럼프가 또 현상이 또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가지고 여론조사상에 바이든이 한 10%, 12% 이긴다고 그랬는데 뒤집어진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 각축을 벌이는 데 중에서 6개 중에서 5개가 트럼프가 그 부상을 했었는데 그게 또 6개에서 4개 정도로 줄어들고 있어요. 왜? 바이든이 또 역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엎치락 뒤치락이라는 말이 여기서 딱 맞는 그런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이번 미국의 대선은 코로나19, 뭐 이거는 어떤 나라도 비슷한 양상일 텐데, 코로나19를 지금 어떻게 이겨냈느냐, 어떻게 대처했느냐가 그 나라 대통령의 리더의 리더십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보는데, 트럼프의 경우에는 코로나를 좀 무시했다고 할까요? 뭐 코로나 정도는 이렇게 해서 우리 일반 사람들의 경우 저만 해도 야, 트럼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트럼프가 확진자가 돼서 하여튼 치료를 하고 나왔어요. 복귀를 해서. 자기는 슈퍼맨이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또 낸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이 트럼프는 코로나19도 이겨냈네, 팬데믹도 이기고 나왔네, 돌아왔네, 컴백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특히 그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아니 대통령이 잘못해서 뭐 코로나 팬데믹이 퍼졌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거와는 별개로 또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걸로 보니까 코로나19의 심판이 아니라 어찌 보면은 경제 면에서의 그런 거, 또 미국 제일주의, 트럼프가 내세웠던 미국 제일주의, 뭐 경제 퍼스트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된 결과, 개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 한국의 국내 상황과 비교해 볼 수밖에 없는 것은 중국은 우리의 40배 되고 하나의 성만 해도 우리나라 하나를 차지할 정도가 되고, 미국은 어떻겠습니까? 근데 미국은 또 그렇게 땅도 넓은데 우리나라가 지향할 바는 꼭 미국과 중국의 모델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좁은 땅덩어리에 이 땅을 아주 지정학적인 조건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우리는 only 미국도 아니고 only 중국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어차피 운명적으로 우리는 한반도라는 것이 뭡니까? 중간에 껴있는 거예요. 그렇죠? 중간에 껴있다 그걸 약점으로 보고 그거를 운명으로 보고 숙명으로 보고 그게 아니라 그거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위치로 지정학적 위치로 재해석하는 겁니다. 우리는 대륙과 해양의 중간에 역할하는 브릿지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는 전망이 더 넓고, 특히나 이렇게 IT라든가 ICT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실리콘밸리가 많이 이렇게 발전이 돼서 거기서 유니콘 기업도 많이 나오고 세계 플랫폼을 다 거머쥐고 있지만, 그러나 그 와중에 중국은 그쪽은 또 약해요. 일본은 또 거의 지리멸멸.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름 네이버도 있고 뭐 카카오도 있고 국내용을 넘어서 또 뭐 라인도 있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바로 한반도 대한민국인이 가지고 있는 유전적인 인자가 상당히 강하다는 걸 말합니다. 예전에 우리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아, 뭐 외침을 뭐 수백 번 뭐 받았는데도 살아남으면 뭐 그러면 또 한편으로 식민지 사관으로 보면 그래서 뭘 어쨌다는 건 당하고 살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당하고 살은 것이 아니라 거대한 국가한테는 당할 수밖에 없죠. 군사적으로 약한데 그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서 100만 대군이 밀려오는데 여기가 뭐 2만? 이거 안 돼. <laughs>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어차피. 에? 흔히들 얘기하는 쪽수가 밀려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일사후퇴 때 보세요. 우리가 저기 두만강, 압록강까지 갔지만, 압록강까지 올라갔지만 밀려오는 그 숫자에 당할 수, 미국도 안 돼서 후퇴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저런 거를 이제 고려하고, 이 사이버상의 영토는 예전에 미국의 서부 시대보다 강하고 더 지혜로운 나라가 태극기를 꽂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영토가 되는 겁니다. 예전에 윤종로 차관이, 정통부 차관이 말씀하셨듯이 사이버 영토의 싸움은 틀린 겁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여지가 많고. 그래서 BTS 빌보드 차트에 1위 한다는, 우리는 그걸 해냈다는 거죠. 엄청난 일입니다. 엄청난. 그거 하나만 보더라도 예전에 비틀즈가 해오던 그런 B로 나가는 비틀즈, BTS, 어쩌면 비틀즈보다 더 큰 게 될 수도 있어요. 비틀즈는 그 당시에 영국과 미국과 그 다음에 서구와 아시아 쪽으로 넘어왔지만 BTS는 완전히 전면적이에요. 이건 몽골의 징기스칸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싸이가 물론 깃대를 먼저, 이 지금 유튜브가 발달돼 있고 ICT가 발전돼 있는 이 세상에서 진짜 파죽지세로 지금 퍼지고 있는 거예요. 한꺼번에 또 한꺼번에 들고 단계적도 아니고 한꺼번에 드러나는 거죠. 그거를 해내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지금 K방역 또 코로나와 정국 속에서도 뚜렷하게 돋보이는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정치만 잘하면 되죠. <laughs> 우리나라는 정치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지금 현재 538명의 선거인단 중에서 바이든이 24, 트럼프가 213명 정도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고 있고, 물론 승자 독식이기 때문에 선거인단을 먼저 많이 확보하는 것이 이긴다. 그런데 270명이 과반수 이상이라니까 270명을 누가 먼저 터치할 것이냐, 이거 아직 모른다는 상황이 되는 거는 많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우편 투표했던 거 이런 거 들어오는 거 여러 가지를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딱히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없고, 코로나뿐만이 아니고 무역 전쟁 속에도 우리는 지금 2중 3중 후 2중 3중 거를 겪고 있습니다. 이 세계 정세 속에서 어떤 좌표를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강소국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뉴스를 전해주는 저나 또 큐레이션된 재해석된 이런 뉴스를 전해주는 저나 그거를 같이 공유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점점 더 학습화되고 이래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엘빈 토플러가 얘기했던 지식기반 사회에서의 승자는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근데 어떤 정보냐? 올바른 정보가 중요하다는 거죠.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정말 거의 페이크 뉴스 같은 가짜 뉴스 같은 거에 지금 물들어 있으면 이건 문제가 크게 됩니다. 똑바르고 올바른 뉴스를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산이 되고 그것이 기반이 되어서 미래 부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자, 뉴스가 지금은 정보가 되는 겁니다. 어떤 정보? 바른 정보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어찌됐든 이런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이게 이제 좀 더 우리 시간이면은 지금 10시 30분인데 32분인데 이게 12시 되면 종료가 될지 좀 더 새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수욱TV 구독해 주셔야 됩니다. 616명 빨리 이 숫자 갈아쳐야 됩니다. 그래서 1000명까지 가줘야지 제가 좀 더 확장된 분위기에서 또 나갈 수 있고 여러분들 같이 공유하고 뉴스 크리에이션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수욱TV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해 주시고 조회해 주시고 여러분과 같이 이 뉴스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